이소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관님. 마지막 날입니다.
네.
국정감사 첫날 제가 이런 내용의 질의를 했었습니다. 양평고속도로 종점이 두 번 변경됐는데 두 번째 변경할 때 원래 아이씨에 붙이기로 했던 종점을 대통령 처가 땅 쪽으로 옮겼다. 그래서 대통령 처가는 고속도로 건설로 인해 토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되고 그 땅에서 흑염소와 칠면조까지 키우고 있었던 걸 보면 미리 정보를 알고 보상금을 더 받기 위해 최대한의 노력을 한 것으로 보인다. 이랬고요. 장관님께서는 아, 보상금 그 큰 돈도 아닐 텐데 설마 그 보상금 받으려고 종점에 손댔을지 의문이다. 이렇게 답을 하셨고, 슬라이드. 같은 날 여당 의원님 질의에 답하시면서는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현재의 노선을 기준으로 하면 처가 땅과 고속도로가 아주 근소하게 안 겹치는 것으로 확인했다. 그래서 당연히 보상 대상도 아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습니다.
네, 의원님 질의 이후에 질의하셨을 때는 제가 이 내용을 충분히 정확하게 인지를 못했었고요.
네, 네, 네.
질의 이후에 확인을 하니까 아마 따로 설명드렸을 것 같은데, 예, 그런 이런 내용입니다.
네, 네. 네, 네.
예.
제가 지금부터 첫 번째, 대안 노선으로 추진될 경우에 처가 땅이 보상 대상이 된다는 거. 두 번째, 대통령의 처갓집 식구분들이 크던 작던 토지 보상금에는 늘 진심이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랬을 거라는 점, 이 두 가지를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상 대상이 맞는가? 국토부가 의원실로 세부 노선 자료를 제출하셨고요. 슬라이드. 근데 감사하게도 이 제출받은 노선도를 보니까 확실하게 보상 대상이 된다는 확신을 제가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화면의 보라색 부분이 처가 땅이고요. 산비탈이라 매매 자체가 어려운 땅입니다. 빨간색 두 줄로 표시된 선이 대안 노선인데요. 국토부가 이제 저 그림을 가져와서 처가 땅과 미세하게 비껴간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제출받은 노선도를 그대로 위성지도에 옮겼습니다. 좌표를 정확하게 유지하면서 대입했고요. 자, 빨간색 대안 노선이 하얀색 선과 교차하는 것이 보이실까요? 하얀색과 빨간색이 교차하는 부분 보이시죠?
네.
이 하얀색 선은 대통령 처가 땅을 위해 만들어져 있었던 기존의 진출입 도로입니다. 이 도로가 없으면 이 땅은 완전히 맹지가 되고요. 다음 슬라이드. 실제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은 저 빨간색 부분이 종점으로 연결되는 거고요. 당연히 바로 밑에 있는 작은 도로는 폐쇄되겠죠. 제가 국토부 실무진과 도로공사 실무진에 확인했을 때도 대안노선 신설되면 이 진출입로는 폐쇄될 것이다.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장관님, 이렇게 되면 다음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어, 뭐 맹지라서 보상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하실 거 하실 의도이신 것 같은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그리고 예,
슬라이드. 네, 일단 한번 보셔요. 토지보상법 칠십사 조. 일부가 수용됨으로 인해 종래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곤란해진 토주, 토지는 소유자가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시행령 삼십구 조 일 항 삼 호. 공익사업 시행으로 교통이 두절되어 사용이나 경작이 불가능해지면 매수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도로 없어지면 맹지가 되는 처가 땅은 당연히 토지 수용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교통이 두절되니까요.
당연히 보상 대상이죠.
존경하는 이소영 의원님, 아까 질의 중에 그 제가 참 장관으로 답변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진심이고 이런 말씀하신 건 상당히 좀 거북한 질의시고, 그리고 토지 보상을 하면 이렇게 되면 만약에 그 땅이 맹지가 된다면 대체 도로를 만들거나 하는 것도 사업에 포함이 됩니다.
네, 근데 네, 장관님, 근데 끝나고 충분히 답변하실 수 있는 장관님, 저는 칠 분밖에 없고 장관님은 시간이 답변 시간이 많으시잖아요.
네네.
중간에 방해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자, 슬라이드. 도로공사에 확인해보니까 고속도로 건설로 인해서 기존 도로가 폐쇄되고 잔여지 보상을 받은 사례가 육 년 동안만 백구십 건이고요. 다음 슬라이드. 대통령 처가는 이 부근에 확인된 것만 칠천이백사십 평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중요한 것은 이 땅들이 토지 보상으로이 아니면 매매하기가 어려운 땅이라는 것입니다. 매수자도 없고 재산세만 나가는데 기왕 고속도로 오는 김에 내 땅도 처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보상을 노리고 종점을 여기로 붙였다는 거에 증거는 지난번에 보여드린 흑염소와 칠면조인데요. 다음 슬라이드. 이번에 가보니까 여기서 양봉도 하고 있었습니다. 사진에 보이는 게 양봉통이고요. 흑염소, 칠면조, 꿀벌 이 세 가지 동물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셋 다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별표 삼에 보상 대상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충분히 증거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보상금 몇 푼 받으려고 과연 이런 일을 했을 것이냐 이런 부분인데요. 저는 장관님께서 이 최은순 씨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르셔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이나 저 같은 일반인들과는 정말로 다른 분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가지 사례만 알려드릴게요. 자, 슬라이드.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는 이천일 년 충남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일대 토지를 매수합니다. 불과 일 년 후인 이천이 년 철도청에 토지가 수용됩니다. 복선전철 사업에 이 토지가 편입되거든요. 어떻게 귀신같이 알고 일 년 전에 땅을 샀을까? 다음 슬라이드. 바로 옆에 땅입니다. 그로부터 이 년 후인 이천사 년에 나머지 땅이 엘에이치에 수용됩니다. 아산 신도시 개발 사업에 토지가 편입된 건데 배방읍 개발되는 타이밍 굉장히 잘 알고 들어간 것 같죠? 이때 엘에이치한테 받은 토지 보상금 다음 슬라이드. 백이십구억 원입니다. 토지 보상 사례는 양평군에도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지금 종점이 붙는 양평군 병산리의 다른 땅입니다. 장모 최은순 씨는 상속받아서 가지고 있었던 땅을 굳이 이천삼 년에 지목 변경을 합니다. 임야에서 대지로, 대지가 훨씬 가치가 높죠. 그리고 이천사 년에는 필지 분할을 합니다. 보상금 많이 받기 위해서 주로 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나서 딱 바로 다음 해인 이천오 년에 국토부에 의해서 수용이 됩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 건설하면서 이 땅이 편입됐기 때문이죠. 최은순 씨는 보상받기 가장, 가장 좋은 컨디션에서 보상금을 받았는데 어떻게 미리 안 것처럼 이렇게 일, 이 년 전에 작업을 했던 것인지 저는 매우 신기합니다. 저는 전문 용어로 이런 분들 선수라고 부른다고 생각을 하고요. 작은 보상금이라도 놓치지 않고 국가 에스오씨 사업이 진행될 때마다 엄청난 정보력으로 미리 움직여서 땅을 사거나 최적의 보상 컨디션으로 만들어서 보상금을 받고 그걸로 부자가 된 분들을 보상금 선수라고 합니다. 이래도 설마 푼돈 때문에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 장관님 아직 삼십 초 남았는데 장모 최은순 씨는 과거에 국세청이 발표한 부동산 투기자 명단에도 이름을 올린 적이 있는 분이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내용은 엘에이치 도로공사 철도공단에 확인하시면 바로 알 수 있는 팩트입니다.
예, 그, 예, 이 건은 사실은 저희, 예.
이런 분들이 지금 대한민국 최고 권력자의 과-, 가족이 되셨고요. 아시다시피 지방군청 공무원 인맥까지 동원해서 최대한의 이익을 취-, 취하던 분들인데 어마무시한 대통령 사위 권력을 이용 안 했을 것 같습니까? 정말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고.
네, 존경하는 이소영 의원님 지적 사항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어, 제가 말씀 거론하신 분은 좀 개인적으로 모르시는 분이지만 적어도 제가 삼십 년, 사십 년 근무한 이 국토교통부 공무원들이 이런 외압의 노선을 바꾸고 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믿고 있고요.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지난해 전국을 떠들썩게 했던 양평 그 사건, 뭐 길 가는 애도 다 아는 양평, 양평에 할, 뜨거울 때 누군가가 나와서 뭘 이야기를 했을 텐데 그런 기록이 없지 않습니까? 다만 우리 존경하는 이소영 의원님께서는 할, 하실 수 있는 상상력 또는 뭐 추론을 하시는 것일 뿐이지 객관적인 증거가 없다. 그리고 이거는 우리 수수히 누누이 발, 발생했지만 우리가 도로공사를 할 때 설계하는 업체가 대안 노선을 찾도록 우리가 정해져 있는 그 이 과업지시서에 이미 교과서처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타 제도가 이십구 년인가 공구 년인가 생겼는데 그 예타 제도 이후에 총 스물네 건의 사업에 대해서 노선 재검토가 설계 과정이 이루어져 가지고 그중에 무려 스물네 건 중에 열네 건이 노선이 변경이 됐고요. 변경된 노선, 노선이 변경된 열네 건들의 평균 변경률이 무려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건이 그냥 어쩌다가 생긴 아주 예외적인 일이 아니고 설계하는 업체가 들어가서 정말 설, 설계 기술자 입장에서 예타는 이코노미스트들이 하는 겁니다. 이코노미스트들이 그 숫자를 갖고 한 예타를 받아보고 엔지니어적인 입장에서 정말 들어가서 최적 대안 노선을 찾도록 과업지시서에 되어 있고 그 과업지시서는 지난 정부에서 만든 겁니다. 그 지-, 그거에 따라서 정말 기술자적인 양심을 가지고 설계를 대안을 찾은 것이지 이런 일 때문에 찾아서는 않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을 하고요. 아까 말씀하신 <clears throat> 맹지 문제는 저도 뭐 팔십오 년에 건설부 입사해서부터 보상, 어, 법도 만들고, 어, 실무도 담당해 봤는데 이런 것 같으면 교각을 세워서 들어가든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 맹지가 될 것 같으면 진입도를 만들어 주든지 하는 것이 훨씬 이 보상비보다 싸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면 담당 공무원이 다칩니다. 그래서 그거는 존경하는 이소영 의원님께서 지나치게 좀 과다 걱정을 하신 것 같고 이 실무를 아는 행정 공무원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이 그 칠천 평이나 되는 땅이 이 보상금을 받도록 그렇게 도로 설계를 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